자, 63회네요. 우리 체크부터 같이 하고 한번 볼까요? 자, 우리 회사 이름이 하늘테크네요. 하늘테크. 컴퓨터 제조 판매하는 중소기업이라는 거. 자, 큰 문제 1번 한번 볼까요? 1번에 뭐 별거 없고, 2번도 별거 없고, 3번도 별거 없네요. 자, 큰 문제 2번에는 월 바뀐 거 있죠? 3월달 월 바뀐 거. 그리고 쭉 보니까 4월달도 있네요. 월 바뀐 거. 그리고 큰 문제 3번에도 보니까 5월달 월 바뀌었네요. 월 바뀐 거. 쭉쭉쭉쭉 넘어가고 5월달 없고, 4번에 체크할 거 없고, 5번에 결산하기 전에 데이터 체크라고 적어야 되겠죠. 데이터 체크. 자, 이거 조금 크게 해놓겠어요. 데이터 체크하고. 자, 큰 문제 6번 결산이죠. 결산. 요놈은 수동입니다. 자동 수동 구분해야 되겠죠. 수동. 자, 그리고 요놈도 수동이네요. 수동. 그리고 요놈은 자동이네요. 자동. 이렇게 되고. 자, 큰 문제 6번에 1번 한번 볼까요? 자, 6번에 1번은 어디 눌러보면 될까요? 자, 조회하는 순서는 항상 요놈이죠. 조회하는 순서는 항상 여기에 의해 가지고 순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첫 번째, 회사 이름이나 거래처란 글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두 번째, 정기분, 유동, 비유동 이런 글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세 번째, 계정 과목이 한 개 있든지 한 개가 추측되나요?
아니요.
안 돼요. 나는 현금이라고 추측이 되는데. 예? 여러분들 되세요? 그럼 이거 어디 눌러봐야 돼요? 총계정원장입니다. 총계정원장. 왜? 현금 유입, 유출이잖아요. 맞죠? 자, 다음 여름이네요. 이번엔 부가세 나왔죠? 부가세 나왔으니까 부가세 뭐? 신고서. 두 번째가 없으면 합계표. 세 번째가 없으면 매입, 매출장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자, 여기에 보시면 지금은 없네요. 이게 합계표를 눌러야 될 때는 몇 매, 몇 매, 그리고 몇 건 이런 말이 나오면 이게 주로 합계표입니다. 됐어요? 이건 참고로 하나 알아주세요. 문제에 몇 매, 몇 건, 부가세 예정신고기간에 세금계산서에 의해 매입 관련 공급가액은 얼마고 이래 돼 있잖아요. 이 말 속에는 몇 매, 몇 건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으니까 이거는 거의 신고서에 아마 있을 확률이 99%입니다. 됐어요? 합계표를 눌러야 되는 경우는 몇 매인가, 몇 건인가 이럴 때 주로 합계표가 됩니다. 참고로 알아주시고 모르셔도 관계는 없어요. 됐나요? 자, 3번 한번 볼까요? 3번에 어디 눌러보면 되나요?
거래처 원장.
거래처 원장이죠. 왜? 거래처란 글자가 있죠. 그러니까 거래처 원장 이렇게 먼저 적어두고 우리가 문제를 풀면은 다음에 이때 쉽게 실수하지 않고 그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어요. 자, 큰 문제 1번부터 한번 보겠어요. 뭐 거래처 메뉴 추가 등록하는 거네요. 별 문제 없겠네요. 생략할랍니다. 됐어요? 2번 한번 보겠어요. 이 거래처별 초기 이월이네요. 맞죠? 이것도 전산회계 2급에도 나오고 많이 했던 거라서 생략할랍니다. 3번 이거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이네요. 맞아요? 이것도 생략할랍니다. 됐어요? 자, 그런데 요거는 한번 해봐요. 3번 해봐요. 만기 보유증권 투자자산이라고 돼 있죠? 자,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만기 보유증권 때문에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컨트롤 F 하면 되겠죠? 컨트롤 F. 만기 보유증권 이렇게 치면 돼요. 자, 그래, 여기에 봤더니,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만기 보유증권 나왔죠?
네.
이게 무슨 자산입니까? 당좌자산이죠?
네.
이거 아닙니다. 여기에다 입력하시면 안 돼요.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투자자산으로 나와 있죠? 그럼 다음 찾기.
네.
자, 여기 투자자산 나왔죠? 181번입니다. 이렇게 찾아가셔야 돼요. 되셨나요? 그리고 몇 번 대체적용 7번이죠? 여기다가 7번 국공채 매각으로 인한 당좌예금 입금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자, 큰 문제 1번에 3번을 해봤던 이유는 만기 보유증권이 당좌자산도 있고 투자자산도 있거든요. 이게 여기서 컨트롤 F에서 만기 보유증권 했을 때, 아, 나왔네. 바로 입력하지 마시고 이게 보시고 하시라 이런 말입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네.
자, 그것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 한번 보겠어요. 2번. 자, 전 직원 관리직 30명, 생산직. 관리직이니까 뭐? 사무실. 생산직이니까 공장이죠. 에 대한 독감 예방접종을 3명 병원에서 실시하고 접종비 500만원을 사업용 카드인 국민카드로 결제하였다. 국민카드로 결제했다네요. 카드로 결제했다. 이건 뭐? 돈 안 줬다. 이렇게 되겠죠? 돈 안 줬다. 자, 이거는 간단하게 무엇으로 하면 될까요? 우리 회사 직원 선물 줬다 하면 되겠죠? 뭐 주사 받았는데 선물로 하면 어떻게 합니까? 주사를 마치든 어쨌든 우리 직원을 위해서 돈이 들어갔고 그 소유권 자체가 직원한테 있잖아요. 그런 건 다 선물로 하면 됩니다. 따라서 우리 회사 직원 선물 준 내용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회사 직원, 우리 회사 직원 선물 얼마 주셨어요? 5뿔뿔 무엇으로 줬어요? 돈 안 준 내용. 맞아요. 돈 안 준 내용 이렇게 되네요. 맞죠? 자, 우리 회사 직원 선물을 뭐라 그래요? 복리후생비라 그러죠. 맞아요. 복리후생비를 얼마? 5뿔뿔. 그런데 돈 안 줬잖아요. 내가 돈을 줘야 되는데 돈을 안 줬어요. 사용할 수 있는 계정 항목이 몇 가지 있나요? 두 가지. 외상매입금 아니면 미지급금. 지금은 뭐가 돼야 되나요? 미지급금. 얼마? 5뿔뿔. 별 문제 없죠? 그런데 지금 이 복리후생비가 둘로 쪼개져야 되잖아요.
네.
뭐 사무직과 공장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30%. 그러니까 3, 55, 150만원 사무직이죠. 복리후생비 뭐 800번대죠. 800번대가 얼마? 30%니까 150만원. 맞죠? 그리고 또 복리후생비 얼마? 이번에는 800번대죠. 500번대죠. 맞다 이거. 얼마? 3500불 미지급금 얼마? 5뿔뿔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 이해되시나요? 이게 쪼개준 것밖에 없죠? 본대는 이게 우리 회사 전 직원 이것만 나왔더라면 뒤에 요거 까만 부분이 없었더라면 바로 이 빨간색 있는 이 줄이 답이 될 겁니다. 그런데 관리직과 사무실이 쪼개졌죠? 500만원을 이렇게 쪼개줘야 되겠죠? 자, 팀 짰습니다.
네.
자, 다음 우리 차변 대변 자리 잡을 텐데 무엇으로 자리 잡아야 될까요?
B자로 끝나요.
B자로 끝난 거. 왜? 들어오고 나간 거 눈에 안 보이죠? 눈에 안 보이죠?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뭐 B로 끝나는 거 이거로 끝난 거 찾으면 되겠죠?
네.
요놈이 B로 끝난 거 있네요. 그래서 요놈이 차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되셨어요? 다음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 항목 하나 있죠?
네.
미지급금 누구? 국민이한테 줘야 되겠죠? 구분은 3번 4번 되셨나요?
네.
자, 따라서 자, 요 문제 뭐 포인트 한번 잡아볼까요? 포인트. 자, 이러면 생산직과 사무직 구분이 가능한가? 이렇게 될까요? 가능한가? 이것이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됩니다. 자, 1번 문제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한번 볼까요? 2번 한번 보겠습니다. 2번이 또 무슨 말인가부터 먼저 알아야 되겠죠? 자, 2월 15일 2014년도에 대손이 확정되어 대손충당금과 상계란 말 나왔죠? 상계가 뭐였어요? 퉁친 것, 퉁친 것. 맞아요?
네.
퉁쳤던 처리한 외상매출금 55만원이 당사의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된 것을 확인하였다. 부가가치세법상 대손세액은 고려하지 말 것. 예, 이거는 우리는 이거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세무에 가면 고려를 해야 돼요. 그건 그때 가서 하고 지금은 관계없습니다. 자, 이 내용이 1번. 자, 이거 1번. 외상값 떼인 것인가요? 아니면 2번 떼였던 외상값 받는 것인가요? 이게 중요하죠. 어떤 거예요? 이게 외상값 띈 건가요? 아니면 1번인가요? 2번인가요?
2번.
2번인가 아시겠어요? 이거 2번이에요. 자, 그러면 외상값 떼였을 때는 대손 처리해야 되잖아요. 넉넉하면 대손충당금, 일부 있으면 있는 만큼은 대손충당금, 없는 만큼은 대손상각비, 아예 없으면 대손상각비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떼였던 외상값을 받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2014년도에선 대손충당금과 퉁쳤잖아요.
네.
무엇을? 외상매출금은. 외상매출금이 없어지고 대손충당금에서 꺼냈었잖아요. 그러면 이거 외상값 받는 내용이 아닙니다. 이 내용 자체가 떼였던 외상값을 받는 거예요. 맞죠?
네.
그러니까 이 외상값 받는 거라면 큰일 나요.
네.
따라서 뭐 이거 대손 처리된 뭐 외상값, 외상 매출금이죠. 매출금 받는 내용이 됩니다. 요거 되셨어요?
네.
따라서 자, 대손 충당금이 얼만가 한번 한번 봐요. 이는 따라서 여러분 대손 충당금 받는 내용이에요. 대손 충당금 받는 내용입니다. 됐나요? 자, 요것을 잘 아셔야 됩니다. 이것을 외상값 받는 내용으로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외상값 받는 내용이 아니다. 아니에요. 되셨나요? 따라서 자, 대손충당금이 얼마? 대손충당이죠. 자, 대손충당금 얼마입니까? 대손충당금 얼마? 550불을 무엇으로? 보통예금으로 받는 내용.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됐나요?
네.
대손충당금은 대손충당금입니다. 대손충당금은 대손충당금. 대손충당금 얼마? 550불. 무엇으로 받았다 그랬나요? 보통예금. 얼마? 550불. 됐어요? 자, 다음 들어오고 나간 거 한번 따져볼까요? 무엇으로 따져야 될까요? 보통예금 좋죠? 보통예금 통장에 돈이 들어왔나요? 나갔나요?
들어갔어요.
들어왔죠?
네.
들어왔으니까 보통예금이 차변. 다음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 과목 없죠? 구분은 3번, 4번이고, 물론 이 대손충당금은 뭐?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이죠. 이해되셨어요? 특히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뭐 이게 외상매출금이 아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됐어요? 이게 외상매출금이 아니에요. 뭐? 대손 충당금이라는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의외로 많은 학생들이 이거 외상매출금을 적는 학생이 많아요. 이 문제를 잘 보세요. 이 말 자체가 읽어보니까 외상값 받는 말인가요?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그런 말이 되려면 이런 말이 없어야 되겠죠? 이런 말이 없어야 돼요. 외상값을 보통 예금으로 받았다. 이런 말이 있으면 그는 외상값 받는 내용이 맞습니다. 됐어요? 하지만 이 봤어요. 지금은 외상값 외상값 받을 거 있었는데 대손 처리했던 거예요. 그 떼였던 외상값을 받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대손 충당금을 받는 내용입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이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따라서 이 문제도 포인트를 한번 잡아봐요. 포인트는 요놈이네요. 요거 대손 충당금 받는 내용, 요놈이 이 문제의 뭐 포인트가 됩니다. 됐나요? 이 문제 약간 난이도 약간 있는 겁니다. 아주 높은 건 아니고 조금 있는 거니까 기억 부탁드리겠어요. 자, 다음 3번 한번 보겠습니다. 3번 단기 매매 목적으로 이거 뭐예요? 단기 매매 증권임을 알 수가 있겠죠.
네.
으로 주서초 주식을 1주당 2만원에 100주를 매입하였다. 매입 수수료 어느 매입가액의 1%이며 매입 관련 대금은 모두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단 매입 수수료는 영업 외 비용으로 처리하며 하나의 전표로 회계 처리한다. 이거 출제자는 뭐 물어본 겁니까? 매입 수수료 이거 물어본 거겠죠? 이거 물어본 거예요. 이거 간단하게 무슨 말인가요? 단기 매매 증권하고 돈 주는 내용 이렇게 되겠네요. 맞나요? 자, 그러면 우리 하나씩 적어봐요. 단기 매매 증권 얼마짜리 샀어요? 2만원짜리가 100주니까 얼마? 2뿔뿔 사고 맞죠? 사고 수수료 얼마? 1%니까 20뿔 무엇으로 줬나요? 현금으로 준 내용 됐나요? 자, 여기서 교주님의 말씀에 나온 말이 하나 있습니다. 단기 매매증권 플러스 뭐? 수수료 맞아요? 매입 수수료네요. 요게 교주님의 말씀에 나오는 말이죠. 교주님의 말씀에 나오는 말이며, 자, 이 내용은 어떻게 되나요? 단기 매매증권 매입시 수수료, 단기 매매증권 매입시 수수료 있죠? 자, 매입시 수수료는 뭐? 수수료 비용 몇백 번대? 900번대로 뭐? 따로 적어야 한다. 이거 기억나시나요? 자, 그래서 계정 과목 한번 적어봅니다. 단기 매매 단기 매매 증권 얼마인가요? 2뿔뿔. 수수료 줬죠? 수수료 비용 얼마? 물론 이거는 900번대입니다. 맞죠?
네.
20뿔 얼 뭘로? 현금 줬죠? 현금 2020뿔 이렇게 되겠네요. 로 줬네요. 자, 팀 요렇게 짜야 되겠죠? 자, 들어오고 나간 거 뭘로 따질까요? 현금. 현금이 들어왔나요? 나갔나요?
나갔어요.
나갔죠? 나갔으니까 대변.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 과목 없죠? 구분은 3번, 4번. 자, 이 문제에서 포인트 한번 볼까요? 포인트는 요놈이 되겠네요. 자, 이름이 되겠죠? 단기 매매증권 수수료 처리 살다 팔포입니다. 구입 시 수수료는 수수료 비용, 영업외 비용으로 회계 처리하고, 팔 때 수수료는 요것도 잘 보세요. 요것도 잘 나오니까 팔 때 수수료는 이익을 보고 팔면 단기 매매증권 처분 이익에서 수수료 비용을 빼고 수수료 비용은 따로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해를 보고 팔면 단기 매매증권 처분 손실에서 수수료 비용을 더하고 수수료 비용을 적지 않습니다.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됩니다. 되셨나요? 물론 이것도 교주님의 말씀에 나오는 말입니다. 자, 3번 한번 볼까요? 3번. 4번이네요. 자, 기업은행에 예입한 정기예금이 금일로 만기가 되어 다음과 같이 해약하고 해약금은 모두 당좌예금 계좌에 입금하였다. 원천징수액은 자산으로 하시오. 정기예금 5천만원, 이자 요만큼, 원천징수액 요만큼, 차감지급액 요만큼. 자, 이건 간단하게 무슨 말인가요? 정기예금과 이자 받는 내용입니다. 맞아요? 정기예금과 이자 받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정기예금 얼마입니까? 50뿔뿔이죠. 과 이자 얼마? 이자 4뿔뿔을 받는데 원천이죠. 원천징수액 얼마 뺐어요? 616 차감하고 나머지를 뭘로?
부분.
당좌 좌예금으로 받는 내용. 이거 이해가 되시나요?
네.
자, 요 안에서 보니까 요런 말이 또 있네요. 자, 이게 보니까 원천징수란 말이 나와 있죠.
네.
원천징수. 자, 원천징수란 말이 나와 있는데, 자, 원천징수. 자, 내가 원천징수하면 뭐가 되나요? 내가 원천징수하면 예수금. 맞죠?
네.
예수금이 되고, 그리고 내가 원천징수 당하면 원천징수 당하면 뭐가 되나요?
선납세금.
선납세금이죠.
네.
선납세금 이렇게 됩니다. 지금 내가 원천징수 했나요? 원천징수 당했나요?
당했어요.
당했죠.
네.
당했으니까 지금 뭐가 된다? 선납세금이 되겠죠. 출제자는 이 선납세금 물어본 겁니다. 출발합니다. 정기예금은 정기예금입니다. 계정 과목이. 자, 정기예금 얼마? 50뿔뿔. 됐어요? 이자 받았죠? 이자 수익 얼마? 4뿔뿔. 됐나요? 다음 원천징수 당했으니까 뭐? 선납세금. 이거 이해되셨어요? 616불. 그리고 나머지가 뭐? 당좌예금. 이래 되겠네요. 나와있죠? 53384불. 이래 됐네요.
음,
팀 짜야 되겠죠? 이렇게 팀 짜면 되겠네요. 맞나요? 자, 요거 팀 잡고. 자, 다음 차변 대변 자리 잡아야 되겠죠? 무엇으로 자리 잡을까요?
당자이금.
당좌예금 좋죠? 당좌예금 통장에 돈이 들어왔나요? 나갔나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으니까 이게 어떻게? 차변. 됐어요?
네.
자, 다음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 과목 없죠?
네.
구분은 3번, 4번. 이름으로써 이 문제는 끝이 나는 그런 문제입니다. 되셨나요? 자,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요게 포인트로 잡을 수 있겠네요. 이거죠. 원천징수액. 내가 원천징수하면 예수금, 내가 원천징수 당하면 선납세금. 물론 이 선납세금이 뭐다? 자산입니다. 되셨어요? 이 선납세금이 뭐? 자산 계정 과목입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4번 문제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5번 한번 보겠어요. 자, 지금 풀이하는 속도 그렇게 안 빠르죠?
네.
빠르면 빠르다고 해주세요. 우리가 이제 좀 많이 풀었기 때문에 뭐 요 정도 풀어도, 요 정도 스피드로 풀어도 뭐 이해가 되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자, 3월 10일 태성산업과 공장 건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뭐 계약을 체결해봤자 이것은 뭐 회계상의 거래가 안 됩니다. 됐어요? 임차 보증금 1,000만원 중 300만원은 현금 주고 남을 대기는 당좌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이래 되어 있네요. 이 간단하게 뭐라 하면 될까요? 그렇죠. 임차 보증금 주는 내용입니다. 맞아요? 자, 임차 보증금. 자, 임차 보증금 얼마 주는 거예요? 10뿔뿔 얼. 뭐? 3뿔뿔은 뭘로? 현금으로 주고, 그리고 7뿔뿔이죠. 뭘로 줬어요? 수표로 준 내용. 이렇게 되겠네요. 맞나요? 자, 요 말 중에 쭉 보니까 뭐? 교주님의 말씀에 나오는 거 있죠? 수표. 수표가 놓으면 뭐? 내당 남현. 기억나시나요? 내당 남현. 지금은 무엇이 돼야 되나요? 누가 발행했나요?
내가 발행할 수밖에 없죠. 내당. 이거 됐어요. 자, 임차보증금은 계정과목이 임차보증금입니다. 얼마? 10 뿔뿔. 자, 300만원 현금 줬다 그랬죠. 현금 얼마? 3뿔뿔. 자, 내당이니까 뭐? 당좌예금 얼마? 7뿔뿔. 이래 되겠네요. 됐어요.
네.
다음, 팀 짜야 되겠죠? 계정과목이 3개니까 팀 짰고. 자, 무엇으로 들어왔다 나갔다 따질까요? 현금 좋죠? 현금이 들어왔나요? 나갔나요? 나갔죠. 다음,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과목 하나 있죠? 임차보증금 누구였어요? 태성이죠? 태성. 구분은 3번, 4번 이렇게 되네요. 되셨어요?
네.
자, 이 문제 뭐 굳이 포인트, 뭐 포인트도 별로 없어요. 이거는 포인트를 잡는다면 이거는 문제의 문제 거래 내용을 잘 파악하는가 하나고, 그 다음에 수표 처리가 가능한가, 뭐 이거 두 가지 물어본 문제로 볼 수 있겠습니다. 되셨나요?
네.
자, 다음. 자, 6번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6번. 자, 한국건설의 공장 건물을 건물 증축을 의뢰하여 뭐 완공되었네요. 자, 완공되었으니까 이거는 건물임을 알 수가 있겠죠.
네.
다음, 완공되지 않았으면 뭐 건설 중인 자산. 아니, 완공된 것은 건물, 완공되지 않으면 뭐 건설 중인 자산. 들어보신 기억 나시나요?
네.
자, 이렇게 됐고, 공사대금 1억 중 60%는 엄주고 나머지는 수표를 발행하여 주었네요. 맞아요? 자, 이거는 건물 짓고, 맞죠? 건물 짓고 건물값 주는 내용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맞나요? 자, 그러면 건물 얼마짜리였어요? 100 뿔뿔 얼 짓고, 맞아요? 자, 60%는 얼마입니까? 60 뿔뿔 원 뭐 엄주고, 맞죠? 그러면 40 뿔뿔 원 수표로 준 내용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맞아요? 건물 1억짜리 짓고 6천만원짜리는 뭐 엄줬잖아요. 맞죠? 6천 맞잖아요.
네.
맞죠? 자, 4천만원 수표 준 내용이잖아요. 자, 이게 보니까 교주님의 말씀에 나오는 단어가 두 가지가 나왔네요. 어음, 수표. 맞아요?
네.
수표 이거부터 먼저요. 수표 뭐? 내당 남현 이렇게 되네요. 이 수표는 누가 발행했나요?
네. 네. 내가.
내가 발행할 수밖에 없죠. 상황이.
네.
왜? 공사대금 주는 거니까. 맞나요?
네.
엄이 나오면 항상 몇 가지를 생각한다? 두 가지. 첫 번째, 뭐? 재고자산과 관련이 있는가? 지금 재고자산과 관련이 있나요? 없나요?
없죠. 없으면 미수금 아니면 미지급금입니다. 지금은 뭐가 되나요? 미지급금. 미지급금입니다. 이 문제에 이거 지급음, 아싸 지급음 바로 그래버려요. 그게 다 틀립니다. 이 교주님의 말씀에 나오는 거는 무조건 브레이크를 걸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먼저 아마 풀어보셨는데 이거 지급음 하신 분 있어요. 찾아보십시오. 분명히 있습니다. 안 돼요. 이런 게 너무 꼭 따져봐야 됩니다. 됐어요? 자, 일단 건물은 계정과목이 뭐다? 건물 100 불, 불. 별 문제 없죠? 이거 6천만 원은 뭐? 미지급금임을 알 수가 있죠. 얼마? 60 뿔뿔. 그래 수표 내당 당좌예금이죠. 당좌 예금 얼마? 40 뿔뿔. 이렇게 되겠네요. 됐어요? 팀 짜야 되겠죠? 이렇게. 당좌예금 좋네요. 당좌예금 통장에 돈이 들어왔나요? 나갔나요? 나갔죠. 나갔으니까 대변. 됐어요? 다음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 과목이 있죠? 누구한테 줘야 된다? 한국이 줘야 되겠죠. 구분은 3번, 4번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요? 자, 따라서 이 문제의 포인트 한번 볼까요? 포인트. 포인트. 수험생 여러분, 문제 푸시느라 헷갈리죠? 힘들죠? 힘들죠? 이렇게 하고 어음을 지급 어음으로 좀 적어주세요. 이거예요. 이거잖아요. 이 수험생이는 문제 1번부터 5번까지 쭉 풀다 보면 이제 탄력이 붙은 거예요. 쉽고, 아, 너무 쉽다 쉽다 하다 보면, 수험생 여러분 문제 풀어 힘들죠? 한번 직업음을 해가 좀 틀려주세요. 이거잖아요. 출제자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항상 문제를 보시다가 교주님의 말씀에 놓는 이런 말로면 무조건 생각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러면 1번부터 6번까지 한번 우리가 잘 한번 보세요. 이게 어렵다든지 우리가 공부 안 했다든지 뭐 안 배운 건 없어요. 맞죠? 이거 안 배운 건 없어요. 그래 다 알고 있는 겁니다. 틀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런 거 아차는 순간에 났는데 아이고 뭐 직업 엄이겠지라고 생각하면 그냥 딱 틀리기 시작해요. 수표 나오더라도 뭐 내당남명 무조건 생각해야 됩니다. 조금 전에 우리 이거 저 단기매매 증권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매매 목적, 단기매매 증권이네. 매입 수수료, 이거 교주님 말씀에 나오는 거네. 딱 생각하고 이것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런 사람은 안 틀려요. 그 하나하나 놓칠 때마다 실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면 시험 치시면 일반 전표, 매입 매출 전표 이런 게 나와요. 나오고 뭐 수정하는 문제도 마찬가지고 일단 안 배운 거는 실기에서 저하고 공부 안 했던 게 놀 문제는 하나 정도 있을 동 말동 하나입니다. 많으면 진짜 많으면 하나. 나머지 싹 다 했던 겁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서너 개씩 틀려요. 나머지 그러면 좋다, 안 배운 거 한 개 있다 치고 나머지 세 개는 아는 게 다 틀린 거예요. 다 실수라는 겁니다. 그 실수는 어디서 나타난다? 이런 거. 원천징수액 넣으면 뭐 내가 했는지 내가 당했는지 이런 거 따지는 거. 방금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어음이 나왔잖아요. 아, 이거 지급어음 해버려요. 그러면 안 됩니다. 아, 어음 나왔네. 두 가지 따져야 되겠네 하면 이거 미지급금 적어요. 그거 생각 안 하시면 이 미지급금을 뭘로? 지급어음으로 해가지고 틀린다는 겁니다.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것만 신경 쓰시면 여러분들 뭐 학교 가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그렇게 해주세요.